네, 안녕하세요. 매직입니다. 지금 제가 8비트를 얼마 안 남았습니다. 8비트 획득까지 얼마 안 남았고, 오늘 이 8비트 획득하고 8비트로 플레이하는 영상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맵이 지금 시즈팩토리 볼트의 정석 나왔습니다. 오늘 이 맵에서 몇 판 뛰어볼 거고, 그리고 8비트를 획득하면은 네, 이제 showdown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가보죠. Let's go. 자, 상대편 지금 탱커 하나에 원거리 둘, 우리 편 포코 나쁘지 않아요. 이거 수비를 잘해야 돼요. 다이노가. 다이노 역할이 꽤 중요합니다. 잘랐죠? 오케이. 나쁘지 않고. 로사가 지금 궁 써가지고 로보트 잘 들어갈 수 있게 커버만 쳐주면 돼요. 나이스. 오케이. 로사 컷?
Nope.
아, 이게 안 잘려?
Nope. 아, 내 눈!
자, 로사 잘렸습니다. 이거는 꽤 많이 내릴 것 같아요. 다는 못 내려도 절반 이상은 내릴 것 같습니다. 자, 48% 나쁘지 않고. 오케이, 컷. 오케이. 포코 잘랐죠? 오케이. 자, 포코가 로사 딱 잘랐고, 지금 세 팀 이렇게 세 명을 동시에 자른다는 건 쟤네 입장에서 많이 빡센 거예요. 리코 컷. 오케이. 지금 나쁘지 않게 가고 있죠? 일단 로봇이 잘 들어갈 수 있게만 해주면 돼요. 끝났죠? 나이스. 자, 바로 한 판 만에 8비트 획득하였습니다. 지렸고, 이렇게 해서 부계정 6000점 달성하였습니다. 8비트로 이제 showdown 아까 말했듯이 돌려볼게요. 그 전에 8비트 획득 갸꼴. 자, 8비트 트로피 친척도 brawler 9번째로 주는 brawler입니다. 자, 이제 8비트로 갈 건데, 이 맵이 8비트가 좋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showdown 몇 판 돌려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아마 제가 1렙이다 보니까 매칭이 만약에 맞게 잡힌다면은 다른 사람들도 다 1레벨이어야 돼요. 아, 이거 8비트 느려가지고 이거 피하기 쉽지 않은데. 근데 이 구간 때는 다 잘하지 않아가지고 쉬울 거예요. 지금 벌써 7명 시작한 지 몇 초밖에 안 됐는데.
근데 8비트는 1레벨인데도 상자를 3번 컷 할 수 있네요. 아, 뭐야, 보야? 오케이. 8비트가 이게 좀 이게 빔이 좀 빨리 나가가지고 웬만한 적들은 한 번에 녹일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이거 이득 봤죠? 지금 벌써 큐브 7개 됐어요. 근데 지금 제가 트로피가 0개다 보니까 쉽게 느껴질 수도 있는 거예요. 높으면 또 달라요, 얘기가. 자, 일단은 부시 체크할게요. 아, 제시 발견. 나이스 컷. 이 구간때는 다 잘하지 않아가지고 쉬워요. 엘프리모 6개인데도 와, 이게 안 잘리나? 오케이. 센터에 궁 깔고 엘프리모 어차피 나와야 돼요, 독구름 때문에. 그럼 대기할게요. 어차피 저렇게 숨어봤자 의미 없는 게 어차피 독구름이 이제 오면은 도망가거나 아니면 올 수밖에 없죠. 저 지금 큐브 10개 있다가 지금 공격력까지 업돼가지고 엘프리모 아마 금방 순삭될 것 같은데. 일로와 엘프리모. 자, 엘프리모 끝까지 버티죠? 누가 이기나 해봅시다. 자, 오, 잘 피한다니. 어디 갔어? 여기 있네요. 오케이, 컷. 나이스. 1등 지렸고. 오케이, 위치 나쁘지 않습니다. 가끔 여기서 2개씩도 떠요. 8비트는 다 좋은데 굳이 안 좋은 점을 뽑자면은 이동 속도가 느리다는 거죠. 아, 불 저리가, 불 저리가. 자, 불 8비트 무서워서 도망갔죠. 자, 아래쪽 2개. 여기 그냥 궁 깔고 엘프리모 압박하겠습니다. 자, 불이랑 엘프리모 싸울 것 같기도 한데. 오케이, 나이스 컷. 이게 8비트가 물론 이 구간대가 너무 쉽다 보니까 좋게 느껴질 수도 있는 건데, 저는 근데 8비트 뭐 잘만 쓴다면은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보너스 라이프 있으면 더욱더. 자, 지금 큐브 6개째. 지금 큐브 6개에다가 생존 brawler 6마리. 딱딱 6이 맞춰지고. 자, 지금 이제 5팀. 자, 저 어딘지 모르겠는데 저 어디선가 계속 잘리고 있어요. 위쪽인 것 같기도 한데. 일단 센터에 궁 깔고 대기하겠습니다. 아, 제시야 하필? 그냥 압박만 시키고. 제시 죽었죠?
컷. 자, showdown. 오, 8비트 대 8비트. 근데 이건 보나마나 제가 이겼죠. 저 큐브 9개니까. 오케이. 자, 또 1등. 자, 지금 아래쪽에 큐브가 2개 떴는데 이거는 다른 거 안 먹고 리코 한번 방해하러 갈게요. 어차피 이 구간 때는 다 잘하지가 않아가지고 쉽게 제가 압박시킬 수 있을 거예요. 이게 안 잘려? 와. 야, 무빙 좋다니. 하지만 컷. 오케이. 이 구간 때는 엄청 쉬워가지고 웬만하면 제가 다 1등 할 것 같아요. 지금 벌써 다섯 팀, 아, 5명. 근데 만약에 8비트가 이동 속도가 빠르면은 진짜 완전 사기 될 것 같은데. 자, 로사도 근접해서 바로 녹여버렸습니다. 물론 제가 큐브가 높아서 그런 것도 있는데 그냥 8비트 자체가 워낙 세서 이동 속도만 빠르면은 진짜 완전 사기 brawler 될 것 같아요. 자, 1레벨 기준으로 큐브 6개 이상 먹으면은 2방 컷 뜹니다. 포코야 일로와. 이걸 피해. 포코야 궁 써야지. 그렇지. 근데 궁 써봤자지. 일로와. 아, 이게 안 잘려? 오케이, 컷. 와, 이걸 또 자연스럽게 또 끝내네요. 자, 위치 나쁘지 않고. 자, 엘프리모. 자, 엘프리모 쫄았죠? 딱 잡을게요. 오케이. 자, 아까 위쪽에 다이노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. 자, 여기서도 다이노도 근접에 딱 붙어서 이한테는 다 잘하지 않아서 쉬워요. 발리 come on. Nice cut. 오케이. 아, 니타 오고 있네. 자, 안 무섭죠? 자, 8비트는 뭐 괜찮은 brawler 같긴 한데 이동 속도가 워낙 느리다 보니까 이게 약간 거리 계산 잘해야 되는 캐릭터입니다. 왜 센터에 궁 깔고 대기하죠. 이게 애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아래쪽에 있나요? 자, 아래쪽 지금 싸우고 있어요. 대를 확인. 대를 지금 구르죠? 일로와. 많이 먹어, 많이 먹어. 많이 쳐봐. 오케이. 많이 때려. 바이. 오케이. 또 1등. 자, 지금 연속으로 1등 하면서 8비트 5랭크 찍어놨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8비트 얻는 영상과 8비트 5랭크 한 번에 찍어버리는 영상까지 말끔 스무스하게 찍어놨고요. 자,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매직이었습니다. 굿바이.